몇 명 내린지 봐줄게. 야, 밀배만큼 내린다.
나 내가 씨.
몰라.
들리나? 미안하다.
어, 어, 들려.
미안하다. 싸워서 이기지.
이 배그 소리 들림?
어, 들려. 아, 청룡이.
네,
야, 여기 밀배만큼 내린다.
존나 많네. 아, 존나 많네 진짜.
야, 나 노란 핑 갈게. 따로 못 가겠다.
나도 노란색 갈래. 앞 우리 앞에 아파트 아파트 두 명. 한 명.
저 왼쪽에 꿀집 간다. 꿀집 두 명. 다 우리지?
아무것도 없다.
한 집씩 일단 먹자.
아무것도 없다.
아, 서공이야. 뭔데? 총이 지금 있는데.
아 씨발 내 컴퓨터 렉 걸려갖고 화. 그게 필이
아닌데.
노력한 거였다. 한 명 또 온다. 아 아파트에 한 명 있디 맞은편.
왜 도망 나왔디? 피칠 것도 없어.
어, 아 나 씨발 그게 집이 씨발 구겨져갖고 안 들어가지더라.
없는데?
발, 발소리 안 나나? 어, 나 메일로 보내줘. 아, 오케이.
야, 이제 이거 내 제 끝에 집 있는 거.
난 이제 어. 그 왼쪽 집 가봐. 오른쪽 집. 원
아파트에서 나왔나?
아파트는 모르겠어.
명환이 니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에 한 명 내렸거든 옥상에.
왼쪽에 꿀집 세 개 있지, 명환이. 저기도 내렸어.
그냥 이 집 없지? 야, 이 층 집.
<clears throat> 몰라. 거기서 내가 한 명 죽였거든. 청일 죽이네.
있나?
없네.
벌써 들은 것 같은데 방금. 근데 있다 있다 있다.
내 발소리야 이거.
요한 있거든.
그래라.
더 빼. 니 들래?
또 있어.
내가 들게.
뭔데? 놀래라.
왜?
새가 있나?
어, 내 폰 어디 갔지?
딴 데 가야 될 것 같은데? 차 타고. 왜?
여 한 명, 여 옆에, 옆에 한 명, 옆집.
앞집에? 오케이.
내 앞에, 내 앞에, 바로 앞.
오케이.
야, 야, 내 앞에 한 명.
바로 앞에.
어, 한 명 더 있다, 여기.
석궁 들고 간다. 어디 있는데?
내 앞에 한 명, 그 니 끝에, 제일 끝에 한 명. 이쪽 라인 제일 끝.
음, 왼쪽 끝에.
내 앞에 한 명이랑 세 번, 니 앞에 한 명.
어.
어.
오케이. 저 옥상에도 있다. 아파트.
서로 적인 것 같은데.
한명 기절. 청이 봤나?
와우. 지렸. 맞다, 맞다. 와, 명아 나왔다, 나왔다, 명아 나왔다, 명아 나왔다.
뭐야?
둘 다 적,
왼쪽에도 한 명 있다.
다 적인갑다, 지금.
응.
여기도 한 명 있다.
적, 한, 한, 두 스쿼드 있는 것 같은데.
이게 한 명 있는 것 같아.
가방도 없나? 많이 보네. 연판 석궁 오진다.
미안.
저 부... 집에 한 명 있더니 잡았나?
어. 밖에 튀어나온 애 잡았고 내 집에 있던 애도 잡았어.
아파트에 한 새끼 기절이고.
어, 그만 살리겠지?
아, 렉 걸려.
여기 한 명 더 있네.
얘다, 내. 내 아이가.
아파트. 이거 도망간다.
오른쪽 두 명, 오른쪽 두 명. 오른쪽 아파트 제일 끝에 두 명 있다, 옥상에.
오케이.
아, 대가리가, 씨.
석궁, 석궁 한번 보여도.
석궁?
아, 석궁이 뭐가 깨져 있다.
저 왜 이렇게 안 죽어? 몇 번 맞췄는데.
아직 내전까지 애들 모르거든.
누가 대포를 쏘나.
저 왜 이렇게 안 죽지?
스크스.
대포 소리 나지 않나?
야, 스크스를 저렇게 쏜다고? 팡팡팡팡 이렇게 쏘는데? 형, 우리 차가 없다? 잘 생각해야 되는데.
빨리 죽어라.
<laughs> 아, 왼쪽에?
다른 데 다른 데.
음. 우리 차 없디, 명환이 진짜. 어, 끝, 끝과 끝이다.
총알
지금 줄어든다.
뺄까?
째자, 째자.
총알이 또 여기 오탄 맞나?
내 오탄 백발 있다.
나도 다음 판 석궁 메타 해봐야지.
저기 쩔제.
응. 어, 앞에 있는 명한 앞에 있는 명한 앞에 있는 명한 앞에 있는
킬.
뭐야, 내가
명환이 씨.
아 미안하다. 정신없어.
<laughs> 괜찮다. 내가 살려줄게. 내 거 조금만 남겨줘.
진짜 조금만 남긴 거 알지?
진짜 조금만 남아있다.
예, 약간
<laughs>
여와 보정, 보정기 드림.
어? 아, 내 송이 있다. 됐다. 있어라. 야, 이거 오탄 또 있다. 삼십 발씩 나눠 먹자. 어디로 가야 되는데?
차 없나?
아, 오른쪽 다시 봐봐.
아씨, 저렇다.
오른쪽 봐봐, 오른쪽. 아니다. 찬 줄 알았는데 돌이다.
<laughs> 저 사람 아이가. 나무네. 그냥 사람같이 생겼네.
나무나
<clears throat> 원준다. 뭐야, 빨리 가야 된다, 우리.
삼십 명밖에 안 남았나?
핵 있네 이거. 아
핵인 것 같은데?
무조건 핵이지. 그것도 우리 쪽에 있다 이거 핵.
아, 진짜?
내가 봤을 때.
나 아닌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근데 삼십 명 에반데? 벌써부터 핵이 생긴다.
이거 도핑했나니?
도핑? 진통제 두 개 있다.
했나?
그거랑 붕대 여섯 개.
뭐야? 뭐야?
니네? 뭐 있나?
나는 삼 구상 다섯 개 있어.
버렸어?
아니 아니 안 버렸어.
와, 씨. 삼십 명 에반데?
<clears throat>
저기 뭐 있는 것 같은데? 아니다.
어디?
뛰자, 뛰자.
돌이야.
<laughs>
도핑하고 갈까?
도핑 해야지. 진통제 하나만 먹고 가자. 에바 참신데 삼십 명.
고세 한 명 죽었다.
구상 줄까?
어? 어.
형이 좀 네.
어, 어떻게 차가 한 대도 없냐? 여기에. 응, 저.
배차.
쉣. 이 차고집이 우리 유일한 희망이다.
다 먹고 갔지 않을까?
<clears throat> 근데 강북에는 몇 명인지 못 봤어. 조졌다.
아, 자기장 개멀다 진짜.
오토바이가 없으면 살 희망이 없다. 이거. 아하. 일단 사는 데까지 살아보자. 저 왼쪽에 명환이. 왼쪽에 차 많다 이가. 파란 핑 쪽에. <clears throat> 야, 우리 top 텐인가 벌써? 아닌가 보네.
네?
스물, 스무 명 돼야 top ten이네. 아, 스쿼드 아이가 우리.
그것도
자꾸 듀오인 줄 알았네. 두 명만 살아있어가지고.
별. 아, 빵은 그냥 집이 꼬부랑 집이라 갖고 문도 없고.
<laughs> 문이 없구나.
보트 없나?
안 비네.
보트를 쓰면 강, 강쪽 있더라.
응.
밑에 밑에.
있나? 도핑하고 가자. 구상 하나 빨고.
하나 빨고 가자.
어. 타서 빨자.
강아지.
나. 어, 어, 어.
근데 어디까지 가야 돼? 여기까지 가야 되나?
어. 여기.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여기. 빨리.
그렇다.
어! 제발. 명아이, 내가 운전해도 되겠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까 너무 세게 대여가지고.
<laughs>
노란 핑까지 가자.
네. 아. 또 이래 가는 것도 처음이네. <laughs> 아니, 이렇게 가는 거 처음인데 진짜. 어, 다시 하는 거지. 어때? 저기서 차 왔으면 또 뛰어가야 돼.
어. 제발. 자기가 왜 아프노?
보트는 진짜 많네.
여기.
바로 올릴까 그냥?
어. 올려.
배다가 놀라갔네.
도핑 좀 하자.
뭐야?
차 소리. 왼쪽. 잘못 들어온다.
아, 아.
<clears throat> 야, 이쪽 갈게. 나.
여기 앞에 차 있을 텐데.
일단 시도는 다 해보자. 차 왜 이래?
앞에 버기 있다.
버기 있다고? 오케이.
주유소, 주유소.
오케이.
누가 자꾸 나가노?
응?
누가 자꾸 나가노?
안 나가는데.
내 건가? 딜렁 딜렁 거리네.
<laughs> 딜렁 딜렁.
여기.
응?
여기 있어.
나 여기 앞에.
차 있나 거기?
아니 없네. 이렇게 차가 없는 적도 처음이야. 차가 있으면 차가 엄청 많이 보이는데 없으면 하나도 없다. 이거 또 삼토바이 보이네. 따라가자, 따라가자. 니 먼저 들어가라. 이마 왜 라노? 이마 왜 라노? 이마. <laughs> 야, 야, 내가 운전할래. 안 되겠다.
야,
영아 여기 있다. 야, 성령아.
할 말이
아, 버기 진짜 썩었다. 아니 버기 진짜 썩었어. 그래 살았다 요아.
그래. 아, 나 이제 도피할 거 한 개도 없다.
나 에너지 드링크 두 개. 요, 이 집, 이 집에 가는 게 맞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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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확인 확인. 좋아 좋아 좋아.
확인하고 왔다.
어, 삼 잠깐만. 쎄 삼독이고. 아니네 독이네.
맛있나?
어, 꿀맛. 구사사탕 생겼다.
여기 쿤누 쪽에 항이 있네. 잠시 여기 옥상에.
어, 오케이.
확인?
어. 니 쓰던 거야 이거?
누가?
군요.
아닌데?
<laughs> 다 부서져 있는데.
아니 또 털었나 보네. 아씨.
다 부서져 있는데.
또 털었나 보네 여기.
야, 원한이다 우리.
좋다.
그래.
어,
여기, 여기 있죠. 아 근데 좀 자리 안 좋나?
아니다. 괜찮아.
아니면 차라리 이 뒤 능선 갈까?
<clears throat> 아니다. 능선 양만 호지만.
의자.
저기 저기 여기네.
야, 이거 버그 있다던데 여기.
아 그거 뚫리는 거?
어.
야, 거기
어떻게 가는 거야? 안 들어가시는데. 막았나 보다.
아, 창균, 와, 일어섰는데 오줌 냄새 나는데 창균 바지 오줌 쌌나봐.
챙겨 그래서 뭐야?
그, 그 랜, 아, 과제.
링 컨스트럭션.
너도 좀 이따가 해야지. 너인 과제 다 했어?
아니?
우리 아무도 안 했지.
하나도 안 했어.
어, 이따 저녁에, 저녁에 하자. 퇴근하자. 아, 목 아파.
차나 좋은 거네. 야, 여탄 만나 좀 줄까?
어 좀만 줘.
몇 발 있는데?
이백삼십.
마!
근데 난 연사충이라서 모자라단 말이야.
아, 알았다.
얘네 신기한 무빙, 신기한 무빙 찾았음.
뭐?
보여드림?
오케이, 올라갈게.
지지 않나?
뭐? 그 점프하는 거잖아.
<laughs> 개좀.
난 이거 하는데 맨날 이렇게 가다가 앉는 거.
아,
자연스럽다 이거.
자, 그 삼십 발만.
어, 온나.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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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드세요.
온나, 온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충분하지. 근데 애들이, 애들, 야, 우리가 완전 걸리진 않네.
응. 이러고 있어, 씨.
여기 딱 숨어있으면 절대 안 죽는다. 딱 이렇게. 애들이 안 오네? 이거 애들 죽으면 그거 찾아보자. 찾아가지고. 와이디에이치 구십팔.
이거 와도 뒤에서 와야 돼.
그니까. 와이디에이치 구십팔.
이미 다 들어가 있나 보다, 자기장 안에.
뭐 전적이 없는데 와이디에이치 구십팔? 아니.
어, 자기장 좀 멀거든.
어. 오토바이 있다. 오토바이 왜 바뀌고?
아유, 하나 전화 왔었다.
아, 김홍티. 어?
응?
하나 전화 왔었다.
그래. 나 지금 전화해볼게.
너희 뭐하노?
간다고? 가자고?
어, 가자. 원하는. 통화 중이구나.
그래?
능선 있으면 능선 쳐야 돼.
야, 근데 삼토바이가 초속이 제일 편하디. 여보세요? 어.
앞으로 못 가노?
아니, 혼자 있는데? 나 집이야. 어.
아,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
어. 어, 집인데. 그래, 맞다. 어. 어. 몰라. 아, 두 시간 걸렸다. 아, 오늘 한 시간. 어. 아, 차가 있네. 키 안 먹었는데, 아직. 어, 나는 안 먹었다, 아직.
나 혼자 먹었지.
어, 혼자 먹었대. 혼자. 어, 혼자서도 잘 먹는다, 이제.
얘네 엄청 싸우고 있네.
요한 존나 평화롭다.
왜?
엥?
어.
보급 떨어졌네.
어이?
석궁은 몇 배야?
이십, 아니 그냥 레토나, 레도사야.
아, 그래?
어.
어, 저, 아, 어, 저 앞에 나무까지 붙으면 되겠다. 안 되겠네.
아이고 씨.
앞에, 이 앞에 붙어지나? 될 것 같은데.
어, 될걸? 될 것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절대 안 돼. 이 나무까지 붙어, 붙으면은.
이 나무에 붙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이 약간 능선진데 여기 먹어야겠다. 이거 어쩔 수 없다.
음, 오케이.
여기.
보급 안, 보급 안 먹나?
저기.
보고 내가 갔다 올래.
벌써 왔다. 일단, 일단 요한이
가도 된다. 근데 이거 에스더블유 방향만 조심하면 돼.
어.
보급 먹었나? 먹었나?
저 있네, 애들.
응.
길린 것 같은데.
씨.
좋아요.
어디야?
정말 좋지 않아.
레토 나오고 있다.
어디?
오른쪽에. 더블 방향에 있어. 글로 가러 가볼게.
저기 내리나? 씨. 내리지 마라, 개자식.
야, 올 수 있어.
와, 요한아, 니 갔어. 보급 먹으러 가니까 바로 죽었다.
거기 가지, 야, 거기 내가 갈 수 있나?
어.
음, 나 모른다.
야, 이제 안에 들어와야 돼. 거기 못 살릴 것 같은데.
애들이
싸우기 바쁘.
내한테 신경 안 쓴다 지금.
한 대 맞은데 바로 쨘디.
어, 어, 오케이.
야, 내 옆으로 돌아라. 뺑글뺑글 돌아야 돼.
오케이. 오른쪽으로. 그냥 저 똥간 들어가자.
아니, 아니. 뭔가 더, 일단, 일단 들어가.
바로 됐지?
살았다.
신경 일도 안, 신경 일도 안 쓰네.
살리다.
응.
이걸 살리다니.
그래. 애들이 저희들끼리 싸운다고 걱정이 없는 세상이었다.
야, 아, 아, 해가, 해가, 이 새끼 뭔데?
어디고?
야, 에이케이 연사한다고, 에이케이를?
핵이다. 핵이다.
<laughs> 에이케이를 이렇게 연사, 야, 내가 오면 살려.
살려줄게, 살려줄게.
까지 오면 살릴 수 있긴 하다.
어, 오케이. 저 온다.
근데 지금 바로 가야 된다, 이거.
오오. 뭐야?
에미사, 애답이고.
에미사.
김대환. 이 차.
아, 쟤는 아님. 쟤는, 쟤는 딴, 딴 데 쐈어.